안녕하세요. 실속 있는 부동산 정보를 알려드리는 티파니 부동산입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검단 신도시 부동산 관련하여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 부동산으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전점검을 한 달여 앞두고 있는 검단호수공원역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 입주를 시작하는 검단호수공원역 호반써밋 아파트의 단지 주변이 어느 정도까지 진행되고 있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단지 주변에 나와 보았습니다. 단지 내부를 들어가는 것은 어려운 상황이니까 단지 주변을 돌아보면서 검단호수공원역 호반써밋 관련된 상세 정보도 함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추석 연휴에 임장을 나왔을 때는 주변 도로 상황이 공사 현장으로 불편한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주변 도로 모두 일 차 정비가 마무리되어 있고 보행로 보도블록 작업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은 정문 문주의 모습인데요. 보행자 통행하는 통로와 함께 문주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크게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웅장한 모습입니다. 예, 여기는 오천사백이 동 앞 사거리 모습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회전형 로타리로 만들어서 차량 순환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해놓은 모습입니다. 검단 호수공원역 호반써밋의 학교, 초등학교 배정 위치는 제일풍경채 삼 차 뒤쪽으로 보이는 검단 구초등학교가 내년 이십육 년 삼월에 개교를 합니다. 그쪽 초등학교로 배정될 예정입니다. 검단 호수공원역 호반써밋의 위치는 인천광역시 서구 불로동 오백사십칠의 십 번지 일대로 에이비 십구 블록으로 지정되어 있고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일곱 개 동의 규모로 팔십사 타입으로만 이루어져 있으며 팔십사 에이 타입 사백구십칠 세대, 팔십사 비 타입 백오십육 세대, 팔십사 씨 타입 백구십사 세대로 총 팔백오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검단 호수공원역 호반써밋은 역세권, 학세권, 숲세권 등을 모두 갖춘 단지로 안정적인 실거주 혹은 투자로도 추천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티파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입주 지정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이십육 년 오월 오일까지이며 사전점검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삼 일간 진행됩니다. 크리스마스 선물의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아파트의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칠월 사일까지이므로 칠월 사일 이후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입주 지정기간인 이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오일 사이에 매입해서 입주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매입 절차나 입주 가능한 절차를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후문 쪽 상가, 단지 내 상가 있는 쪽에 일 차 아스팔트 포장공사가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검단 호수공원역 호반써밋은 이천이십삼 년 분양 당시 일 순위 청약 경쟁률이 평균 삼십오 대 일이었으며 최고 경쟁률은 사십팔 대 일을 넘길 정도로 관심을 많이 받은 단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분양한 바로 옆 에이에이 이십사 블럭 중흥 S클래스 팔십사 타입은 분양가 육억 천칠백만 원에 분양되어 분양가만 약 일억 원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검단 호수공원역 호반써밋은 이천이십육 년 칠월 사일까지 전매 제한이 걸려 있어 지금 당장 분양권 거래는 어렵지만 예외적으로 세대원 전원이 근무 또는 생업상의 사정이나 질병, 취학, 결혼으로 지방 이주하거나 세대원 전원이 해외 이주 또는 이 년 이상 해외 체류 시에는 분양권 전매가 예외적으로 가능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후문 쪽 모습입니다. 지금 후문 앞쪽에 도로 공사하고 경계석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사전점검을 한 달여 앞두고 준비에 한창인 모습입니다. 주변 아스팔트 도로도 다 일 차 작업이 마무리된 상태의 모습이고요. 저희 티파니 부동산에서는 현재 분양권 전매 상담과 함께 매물 접수를 받고 있으니 전매 관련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검단 호수공원역 호반써밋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기록되어 있는 티파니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사전점검이 되는 단지 내부에 들어가서 각 타입별 내부 모습도 영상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티파니 부동산이었습니다.